<laughs> 우리 샤넬이 집사 가방을 아주 이제 집으로 쓰고 있네. <laughs> 아무튼 요즘 이게 원스 벙커 다시 이제 조립해서 열비행하고 있습니다. 일일 일비행, 우리 샤넬과 함께. <laughs> 고글 넘어 샤넬이 있겠지? 이렇게 샤. 아, 이런 연출도 괜찮겠는데. 쫙 올라가면서 무엇이 보이느냐? 무엇 떴네 떴어. 샤넬이 떴어. 아코글 넘어 샤넬이 빵긋빵긋. 이씨, 너 웃는 거냐? 째려보는 거지 너 지금. <laughs> 이렇게 샤넬과 함께 즐기고 있습니다. 꽤 비싼 가방인데, 아이씨. <laughs> 같이 쓰자 그래. 즐겨, 누려.